비고 소재된 부분을 성령으로 채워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영이 어릴 때는 믿음이 연약하고 내 안에서 귀신이 역사한다는 사실에 대해 무지하기 때문에 마귀가 속삭이는 말들을 그대로 믿으며 당하고 속고 빼앗기며 마음이 점령당합니다. 믿음이 연약하면 마귀를 쫓아내도 잘 나가지 않는 것을 봅니다. 오히려 마귀의 역사에 의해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믿는 자들이기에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낫는다고 말씀하셨는데도 말씀 그대로를 믿지 않는 것을 봅니다. 성령을 힘입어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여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귀찮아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거야, 보호해 주실 거야 라고 안일하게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적극적으로 거절하고 입술을 벌려 말씀을 선포하고 대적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대적하는 게 귀찮기 때문에 마귀와 동거하기를 선택하며 사는 것을 봅니다. 마귀는 우리가 원하지 않으면 나가지 않습니다. 믿는 자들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지 않는 이유는 믿지 않는 것, 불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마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믿지 못하도록 오해하게 만들고 불신하게 만들죠. 기도를 했는데 기도 응답이 없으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듣는다고 오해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말씀하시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사실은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벽이 생겨 그런 것인 줄도 모르고 말입니다. 자신의 죄로 인한 결과를 하나님 탓으로 돌린다는 것이에요. 믿는 자들에게는 마음을 연단하시기 위해 마귀의 역사를 허락하시기는 합니다. 그러나 문제의 원인은 자신의 생활 습관, 태도, 자세, 언행 등의 틈을 보였기 때문에 마귀가 역사하는 것이죠. 마귀는 이렇게 교묘하게 우리를 속입니다. 그런데 믿는 자들이 이런 지식들에 너무 무지하고 알려줘도 영이 잠들어 있다 보니 계속해서 속고 있고 영적으로 게으르다 보니 그냥 동거하기를 선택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사실 일상에서 힘든 것도 대부분은 자신의 생각 때문에 힘든 것을 봅니다. 마귀가 넣어두는 생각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불안, 초조, 안절부절, 미움, 이간질, 우울, 시기질투, 비난, 판단, 정죄, 오해, 왜곡, 음란, 번뇌망상, 의심, 무기력, 악한 생각, 탐심, 용서 못함 등 수많은 생각들을 계속해서 주입하고 있는데도 거절하지 않고 속으며 산다는 것이에요.
내가 왜 무기력한지, 왜 귀찮은지, 왜 아니라고 나태한지, 괜히 뜬금없이 남편이 미운지 분별이 안 되니까 의심하고 미워하고 무기력에 빠지고 우울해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다 악한 영의 역사이고 속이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이간질이라는 것을 알고 더 이상 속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마음의 평화가 없는 이유는 이런 악한 영의 역사에 속기 때문이고 마음이 점령당해서입니다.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마음의 평화를 앗아가고 말씀과 멀어지도록 시간을 도둑질해 갑니다. 하나님과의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만 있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탓하지 않습니까? 마귀에게 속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역시도 내 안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것들에 대한 분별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들을 지속적으로 받아 누리려면 적극적으로 말씀을 고백하고 선포하며 명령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는 마귀를 결박하려면 마귀보다 더 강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마귀를 결박하고 역사할 때만이 점령당했던 그 마음, 그 집을 빼앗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시기 질투가 강하다 그러면 자기 부인의 기도로 먼저 드립니다. 시기 질투하는 이 마음, 생각, 감정, 의지를 회개하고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이것은 내 마음이지 내가 아닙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용서를 받아들이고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시기 질투의 영, 하나님 자녀로서 내가 너희를 묶고 꾸짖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묶임을 받고 즉시 무저갱으로 들어갈지어다. 성령의 불을 받을지어다. 예수의 피를 뿌리노라. 그리고 나서 방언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축귀가 되었으면 비고 소제가 되었기 때문에 마귀가 나간 자리가 빌 것 아닙니까? 그 빈자리를 말씀이나 성령으로 채워야 합니다. 성령으로 채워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거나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런 식으로 기름 부음의 말씀 등으로 채우시면 됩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먼저 회개를 하고 시기질투의 영을 결박한 다음 성령의 불과 예수의 피를 뿌린 후 방언으로 축귀하고 비고 소제된 부분을 성령과 말씀으로 채우는 과정입니다.
방언을 하면 성령님의 임재가 역사하기 때문에 마귀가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나갈 때 몸에서 나는, 나타나는 신호들이 있죠. 가래, 기침, 두통, 침, 구역질, 하품 등이 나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고 해서 완전히 나간 것은 아니니 성령님께서 마무리하실 때까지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하셔야 합니다. 나갔지만 생각을 받아들이면 또 들어온다는 사실입니다. 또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회개와 축기는 해야 합니다. 하지 않으면 기도 응답이 안 되거나 은혜와 축복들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이죠. 영이 약한 신자들은 축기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훈련이다 생각하고 담대하게 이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과정을 계속 이어갈 때 마귀도 점점 힘을 잃게 되고 나가는 속도도 점점 빨라집니다. 저는 현재 이런 과정을 통해 축기를 하고 있는데 어떨 땐 일 분, 어떨 땐 삼 분, 어떨 땐 오 분 만에 나가기도 합니다. 제 경우는 말씀의 검이 활성화되어 있고 말씀이 심령 안에 충만히 거하는 상태이며 임재가 강하게 역사하고 성령의 불을 던지기 때문에 빨리 나가는 것입니다. 방언을 활성화시키시길 축원합니다. 방언을 오래 하다 보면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될수록 마귀들이 나가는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반복해서 읽되 소리내서 읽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전신갑주 중 공격력 무기는 오직 말씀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분별은 내 안에서 역사하는 영들부터 하셔야 속지 않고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과 블로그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계속 속고 있기 때문에 자주 언급해드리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깨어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